바로 사진 찍고 해서 글을 달아. 실제 상황을 그대로 지금 내 감정을 그대로 담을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해서 옮겨서 사진을 찍고 임장활동이 굉장히 경매에서는 중요하니까 그래서 그 집을 갖다가 요 인근을 갖다가 전부 다 사진을 다 찍어서 여기 만약에 이게 상가가 경매가 나왔다 그러면 상권 분석을 그 자리에서 다 하는 거야. 내가 저번에 부산에 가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부산에서 한 개 나왔는데 그걸 에버노트로 처음부터 끝까지 작성을 다 했거든요. 자그마치 밤 7시 반부터 해서 밤 11시까지 전부 다 걸어서 다녔거든요. 그걸 갖다가 에버노트로 작성을 하면서 한 군데를 자그마치 네 군데 간 적이 있어요. 그러니까 뺑글뺑글 상권 분석을 해야 되니까 내가 부산 사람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뺑글뺑글 돌면서 그 일대를 전부 다 돌면서 우리가 맥주집을 하기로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 집에 맥주집이 수요가 있는지 안 그러면 소주가 수요가 있는지 이런 걸 전부 다 하는데 자그마치 3시간 4시간을 투자한 거예요. 하면서 어떻게 하냐면은 사진을 찍어서 올리잖아요. 올리면서 그 밑에다가 체크박스를 달아가지고 하면서 전부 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는 체크박스가 잘 안 되잖아요. 좀 힘들고 하니까 그런 거는 나중에 달았고, 그 다음에 하면서 그걸 설명을 그때그때 이걸 갖다가 8시 40분에 여기에 소주집에 인원이 진짜 많고 어느 몇 테이블 정도 앉았고 이런 걸 갖다가 그 자리에서 실시간으로 하는데 실질적으로 지금까지 에버노트로만 해가 전부 다 손으로 적어와가지고 그걸 전부 다 와서 내가 수기로 다 해야 되잖아. 그때 아까 그랬나? 이렇게 되잖아요. 그렇게 되는데 여기서 하면은 그러니까 경매할 때 굉장히 좋은 거예요. 이렇게 어디 막 임장활동.